와우, 천북 굴단지 사람 엄청 많아요.
옛날에 내 목소리 들어간 거 아니지?
너무 좋아, 너무 좋아. 들어가. 괜찮아, 목소리 들어가도 되잖아. 뭐 어때?
여기 옛날에 흙바닥이었잖아.
와, 너무 좋아, 너무 좋아.
흙바닥이었어.
<gasps> 여러분, 저 굴단지 처음 와요, 오늘.
몇 년 전에.
와, 너무 좋아, 너무 좋아.
언니, 어머 세상에 괜찮은데?
와우.
지금 눈도 날리고 있어요.
와, 눈, 눈이 오고, 눈도 오고 너무
<laughs>
살살.
좋아요. 오늘 저, 오늘 굴 찍는 먹방
여기 조금 더 갈까?
어, 돼야
기대해주세요.
저기 안에 주차장 크게 있거든.
음, 와, 너무 좋아요, 오늘.
한번 가보자.
오늘, 오늘, 저는 오늘 굴 먹으러 천북 왔습니다. 태안.
여기 옛날엔 다 흙이었어.
와, 진짜?
근데 이 주차장하고 이게 다 깔아가지고 너무 잘해놓은
와, 오늘
그러니까 잘해놨네.
거야.
완전, 완전 운치 있어요.
괜찮아.
완전 날씨, 완전 짱. 킹왕 짱.
어.
오늘 라이브로 오늘 한번 하루 종일 해봅시다, 우리.
여기 안에까지 주차할 데가 있었을 것 같은데?
여러분들 오늘 완전,
야, 이거 대박이다.
와, 오늘은 하루 종일 라이브를 켜볼까요, 우리? 라이브로 오늘 소통 좀 한번 해봅시다. 아, <gasps> 대박.
짱이다, 짱. 어? 막힌 길인가? 나 기억이 안 나네.
어, 여기
아유, 들어가는 거 아니야?
요 매장에 뒤에도 있거든, 주차장이.
그래, 그럼 들어가서 해보세요.
있었거든? 가보자.
저 진짜 여기 처음 와보는데 너무 신세계예요. 와, 대박. 날씨도 완전 좋아.
유튜브 찍은데 거기 어딘지는 모르겠어.
어디, 어디? 아, 여기서 누가?
와, <gasps>
어.
여기 타치타치 붙어 있어.
대박. 이렇게 라이브 키면 사람들이 들어와서 보거든.
그러네.
무슨 또 한다고 하는 거야.
말도 걸어. <laughs>
어, 그때 내가 저기 안쪽 꼭갈때 가서 주차를 했거든?
와, 나 아닌 것 같아.
아, 가보자, 일단. 아, 이 길이 합쳐지는구나. 나 일단 갈게. 미안.